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Mr.Lee의 미스터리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미스터 리입니다. 오늘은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있는 지구의 비밀 장소 10곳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10. 51구역. 라스베가스에서 북서쪽으로 80마일 거리에 있는 군사기지 Area 51은 1955년 미국 공군의 정찰기를 시험하던 곳이며 실제 이름은 토미 에어포트로 알려져 있습니다. 사람들이 이곳을 51구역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베트남 전쟁 당시 CIA의 문서에서 이 이름이 발견되었기 때문인데요. 그러나 CIA가 그곳의 정확한 명칭을 허미 에어포트라고 공개했을 때 왜 전쟁 당시 Area 51이라는 이름을 사용했는지는 아직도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이곳은 민간인이 접근만 해도 즉시 사살한다는 경고문구와 함께 일반인의 출입이 철저하게 통제되는 구역입니다. 이 기지의 진정한 목적은 공개적으로 알려지지 않았지만 오래전 추락한 UFO와 그 당시 UFO에 탑승한 외계인의 시체를 보유하고 있다는 소문이 있던 곳입니다. 9. 중국에서 가장 부유한 마을. 중국에서 가장 부유한 마을인 장수성의 후아시 마을은 원래 가난한 농촌 지역이었습니다. 하지만 1950년대 타지에서 온 사업가가 공장을 짓는다고 약 11억 정도를 기부했는데 그 기부금 외에도 공장들이 모두 녹아나서 다 부자가 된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지금은 럭셔리한 최고급 빌라들이 즐비해 중국인들의 부러움을 받고 있는 지역입니다. 현재 이곳에 거주를 하기 위해선 마을의 허락을 받아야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조건은 알려져 있지 않으며 이곳에 거주하게 되면 건강관리와 의료 서비스 그리고 고등교육까지 모두 무료라고 합니다. 또 마을의 상징인 롱시 인터내셔널 호텔은 높이 328m의 5성급 호텔로 4,725만 달러를 들여 건설하였습니다. 8. 스톤헨지. 유럽에 있는 수많은 문화유산 가운데 의문과 학설이 가장 많은 유적지 중 하나가 바로 런던 남서쪽에 있는 스톤헨지입니다. 돌 하나의 무게가 30에서 50톤인데 선사시대 사람들이 약 40km 떨어진 곳에서 이걸 어떻게 운반했는지, 어떤 목적으로 만들어진 건지에 대해 아직까지도 정확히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 스톤헨지에 대해서는 우주의 외계인이 만들었다는 주장부터 중세시대 마술사와 마녀가 마술을 부린 거라는 이야기까지 많은 학설과 추측이 있습니다. 7. 인도 해골호수. 스켈레톤 레이크는 인도 북부 우타르칸드에 있는 히말라야 산맥 고도 5029m에 존재하는데요. 1942년 영국 경비대원 몇 명이 호수에서 얼어붙은 200개 이상의 해골을 발견하면서 알려진 곳입니다.
연구자들은 이 해골들이 기원전 850년까지 거슬러 올라간다는 사실을 발견했으며 산맥을 넘어가며 호수를 가로지르던 중 산사태에 휩쓸려 사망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이곳은 거의 얼어있지만 호수가 녹으면 이런 유골들이 발견된다고 합니다. 6. 요나구니 유적. 1987년 아라타케 카하치로라는 잠수부에 의해 바다에 묻혀져 있던 일본의 고대 유적이 발견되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2, 3000년 전에 축조되었다고 예상되는 요나구니 유적은 마치 사람이 인공적으로 깎은 듯한 계단, 아치형의 건축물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이 깊은 해저에 이렇게 정교한 건축물들이 생기게 되었는지 논란이 끊이지 않고 있는데요. 이와 관련하여 학자들은 초고대 문명의 흔적이라는 의견과 단순한 자연현상의 결과일 뿐이다라는 의견으로 대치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정확한 이유가 밝혀지지 않았으며 현재는 관광명소가 되어 세계 각지의 사람들이 다녀가고 있습니다. 5. 페루 나스카 지상화. 1939년 역사학자 폴 코소크는 남페루의 사막 지역을 방문했다가 우연히 모래 속에 새겨진 지형을 나타내는 나스카 라인을 발견했습니다. 이것은 기원전 900년부터 기원 후 600년 사이에 파라카스와 나스카 문명에 의해 만들어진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펠리컨, 벌새, 고래, 원숭이에 이르는 생명체까지 수백 개의 그림을 남겼습니다. 원주민들 말처럼 하늘을 나는 초인이 그린 건지, 우주인이 그린 건지, 외계인과 교신을 위한 그림인지, 현재까지도 이 나스카 지상화는 누가 무슨 목적으로 그렸는지 제대로 알려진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4. 일본 아오키가하라. 후지산 북서쪽에 위치한 일본의 아오키가하라는 864년 후지산 분화 시에 흐른 용암류에 의해 만들어진 곳입니다. 캠프장이나 공원이 있고 산책로도 정비되어 있어서 삼림욕을 하기에 좋은 장소이지만 아오키가하라 주카이에 들어가면 나올 수 없다는 전설이 있을 정도로 음침하고 전설이 많은 곳입니다. 만약 이곳에서 산책로를 벗어나면 사방에 나무밖에 없고 특색 없는 유사 풍경이 계속되어 절대 길을 찾을 수 없다고 알려져 있으며 이처럼 이곳에 이런저런 소문 때문에 자살 명소라는 말까지 돌게 되었는데 실제 이곳에서 많은 자살이 일어났으며 아오키가하라를 배경으로 많은 소설과 영화가 출시되기도 했습니다. 3. 이스터 섬. 남동부 태평양에 위치한 이스터 섬의 인구는 5,761명으로 세계에서 가장 외딴 지역 중 하나입니다. 이 섬은 모아이라 불리는 887개의 석상으로 유명한데 탄소 연대 측정 결과 1100년대에서 1680년대까지 만들어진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석상의 높이는 대부분 3에서 5m 높이에 무게는 20톤 정도 되지만 일부 석상은 높이가 10m에 무게가 90톤까지 나가기도 합니다. 섬 주민들에 의해 만들어진 것으로 추정되고 있지만 이 석상이 왜 만들어졌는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에 대한 이유는 명확하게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2. 소코트라 섬.
예멘 본토의 남쪽 해안에서 510km 떨어진 곳에 소코트라 섬이 있습니다. 섬으로 접근하기 어려운 자연조건 때문에 인류 역사상 가장 잘 알려지지 않은 섬이기도 합니다. 또한 다른 곳에서는 이미 사라진 식물종들이 이곳에서 아직 많이 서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가장 기이하고 귀중한 것으로는 소코트라 섬에서만 자생하는 용혈수입니다. 용혈수라는 이름은 껍질을 벗길 때 나오는 붉은 진액 때문에 붙은 이름으로 고대 사람들은 이 진액을 소독연고로 사용하며 귀하게 여겼습니다. 이곳은 다른 곳에서 볼 수 없는 식물과 야생동물이 존재하는 흥미로운 섬이며 지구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흥미로운 장소 중 하나입니다. 1. 남극 블러드 폭포. 테일러 빙하에 위치한 블러드 폭포는 이름처럼 핏빛 액체가 흘러내리는 폭포로 흰색 얼음과 대조되어 섬뜩한 느낌을 주는 곳입니다. 이 폭포는 1911년 호주의 지질학자인 그리피스 테일러에 의해 발견되었으며 테일러 빙하 속 400m 아래의 물이 빙하 틈 사이로 흘러나온 것입니다. 특히 이 폭포 아래에서 200만 년 된 바다미 생물이 발견돼 놀라움을 주기도 했으며 외부의 영향을 거의 받지 않은 이 빙하의 지하에는 상당량의 염분과 철 성분이 축적돼 있습니다. 이 성분들과 녹아있는 호수물이 빙하 밖으로 흘러나와 산소와 만났을 때 산화 반응으로 붉은 빛의 물이 흘러나오는 것으로 추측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지구상의 비밀 장소 10곳을 알아보았는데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에 이처럼 신기한 장소들이 있다는 것이 정말로 미스터리합니다. 지금까지 미스터 리였습니다.